국민의힘 비대위원장 겸 원내대표 송언석입니다. 먼저 부동산 시장 안정화를 위한 중책을 맡아주신 권영진 위원장님과 여러 위원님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최근 이재명 정부가 발표한 이른바 6.27 대출 규제 이후에 부동산 시장은 심각한 혼란에 빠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이른바 대출 규제를 통해서 집값을 잡겠다고 하지만 현실은 실수요자의 내 집 마련 기회를 박탈하고 현금 부자만 집을 살 수 있는 반서민적 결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이 13억 원을 넘는 상황에서 대출 한도를 6억 원으로 제한하는 것은 실수요자에게 내 집 마련은 꿈도 꾸지 말라라고 하는 통보나 다름없습니다. 결국 내 집 마련이 어려워진 서민들이 전월세 시장으로 내몰리면서 가격 상승이 본격화되고 있으며 대출 총량 규제에 따른 금리 인상까지 더해져 서민의 이자 부담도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외국인의 부동산 투기 문제에 대해서도 정부는 아무런 대책 없이 방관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방치 속에서 자국민은 대출 규제로 내 집 마련을 포기하게 만들고 외국인은 현금 매수로 자산을 축적하는 상황이 작금의 현실인 것입니다. 정부가 자국민을 차별하고 있는 정책을 펼치고 있다는 말입니다. 부동산 시장 정상화의 핵심은 수요와 공급의 균형에 있습니다. 단순한 대출 규제가 아닌 실수요자를 고려한 합리적인 금융 지원과 함께 양질의 주택 공급을 확대해 나가는 전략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늘 출범하는 부동산 시장 안정화 대응 TF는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실패를 막고 국민의 주거권을 지키기 위해 출범한 것입니다. 아무쪼록 TF가 현 정부 정책의 문제점을 국민께 알리고 공급 확대, 거래 정상화, 외국인 투기 규제 등 실효성 있는 정책 대안을 마련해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국민의힘은 이재명 정부의 실정을 바로잡고 국민이 내 집 마련 꿈을 이룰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